어, 왔네? 아휴, 열흘 만에 살이 쏙 빠졌네. 학생, 밥은 좀 챙겨 먹는 거야? 아유, 저 그림들은 다 어떻게 어디 보관할 데는 있어요? 아유, 그래도 다행이네. 맨날 집에 혼자 박혀서는 딸 말고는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. 글씨 쓰는 거 그거 작가 준비한다고 그러던데 엄마가. 대학은 잘 다니고 있었나 봐. 집에도 통 안 오고.